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 TV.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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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헌법재판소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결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네. 오, 네.
우리 국가공무원법이랑 지방공무원법에 보면은요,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성범죄를 저질러 형을 받은 사람은 평생 동안 공무원이 될 수 없도록 하고 있어요.
네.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그건.
최근에 이 헌법재판소에서 이 규정의 일부가 이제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라는 결정을 했어요. 헌법 불합치 결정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공무원 될 수 있게 해줘라 이 얘기거든요.
네. 근데 못하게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걸 왜 해줘야 되지?
관련 기사에 보니까 댓글에 판사들도 갖고 있나 보지 막 이런 식의 이제 악플들이 일색이었어요.
아, 네. 네.
자, 아무튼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 법에 따르면요, 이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뭐 지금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로 바뀌었어요, 명칭이.
네.
가지고 있기만 해도 일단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거든요.
근데 당연히 소지하고 있으니까 성범죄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과연 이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이 뭐냐? 자, 아나운서님 이거 좀 읽어주시겠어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2조 제5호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이란 아동 청소년 또는 아동 청소년으로 명백하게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이나 표현물이 등장하여 제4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거나 그 밖에 성적 행위를 하는 내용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필름, 비디오물, 게임물 또는 컴퓨터나 그 밖의 통신 매체를 통한 화상 영상 등의 형태로 된 것을 말한다.
그럼 제가 방금 이제 우리 그 정의에 비춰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네.
좀 극단적일 수도 있는데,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A라는 학생이 있어요.
네.
근데 이 학생이 실제로는 성인인데 좀 어려 보이는 배우가 교복을 입고 등장하는 에로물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고등학생이 등장하는 야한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있어요.
아, 네. 음?
이 법에 따르면은요, 벌금형 처벌 받게 된다면 평생 공무원이 될 수 없다 그랬죠.
네.
그리고 더군다나 이거는 어릴 때, 고등학교 때 한 번의 잘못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그 애니메이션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방금 우리 법조문에서 봤지만요, 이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이라는 게 반드시 아동이나 청소년이 나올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는 성인이지만 청소년으로 보일 수 있는 배우가 뭐 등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웹툰이나 애니메이션 같이 이런 데서 청소년으로 묘사되는 인물이 등장해서 어떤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경우에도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이에요.
네. 아, 진짜요?
지금 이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흔히 N번방 사건, 뭐 박사방 사건 이런 사건 때문에 정말 심각한 수준의 성착취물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 그쵸, 그쵸. 네.
방금 말한 경우까지도 평생 공무원을 못 되게 하는 건 좀 과하지 않을까요?
아. 음?
그래서 제가 한 2년 전에 이 개인 블로그에서 이거 관련 글을 쓰면서 이거 위헌소지 다분하다라고 예언을 했었거든요.
네. 아, 변호사님이 직접이요?
네, 결국 헌법 불합치 결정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첫 번째, 아동 청소년하고 관련 없는 직무를 포함해서 그 모든 공무원에 임용될 수 없도록 하는 거는 이 제한 범위가 너무 넓지 않냐, 그죠?
네. 아, 너무 또 포괄적이고.
네. 그 다음에 영구적으로 임용을 제한하고 이 결격사유를 해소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전혀 주지 않고 있다.
네.
세 번째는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소지죄로 처벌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범죄의 종류나 죄질이 되게 다양해요.
네.
방금 말했죠.
그쵸.
그쵸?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웹툰을 가지고 있는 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짜 심각한 수준의 그런 성착취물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개별 범죄 비난 가능성이나 재범 위험성이 다 다른데 그거를 고려해서 기간을 정해서 제한을 하면 되지 않겠냐.
아.
이런 이유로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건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네. 아.
뭐 조금 그럴듯하죠.
네, 또 이렇게 들어보니까 네, 또 그게 이해가 되네요.
이해가 되죠. 예. 작년 11월 24일에 헌법재판소에서요, 그것도 있었어요.
네.
아동한테 성적 수치심을 주는 성희롱 등 성적 학대 행위를 해서 형이 확정된 사람 같은 경우에도 역시 국가공무원이나 뭐 군인이나 지방공무원 못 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이런 사람들을 뭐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 교원까지 되게 하는 거, 그거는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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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헌법재판소에서. 그것도 위헌 이제 판단해달라고 소송이 들어갔었는데 그건 합헌해버렸어요.
네. 아.
그러니까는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아동 청소년하고 상시 접촉하고 밀접한 생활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지른 경우에는 평생 동안 교원이 될 수 없도록 하는 게 위헌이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음. 네. 그치, 맞아. 음. 네. 이거는 좀 엄격하게 할 필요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예, 실제 애들이랑 늘 부딪히는 교사 같은 경우에는.
네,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쵸, 맞아요.
근데 이제 앞에 말했던 그런 아동 청소년하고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는 사람들까지도 죄질을 따지지 않고 그냥 무조건 평생 공무원이 될 수 없게 하는 건 위헌이다 라고 결정을 한 거죠.
네. 아,
정확하게 말하면 헌법 불합치 결정인데요.
네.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헌법재판소에서 야 이거 위헌이야 라고 해버리면 당장 그날부터 이거 효력이 상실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도 공무원 임용 결격이 안 걸리죠.
네.
조항 자체가 효력이 없으니까.
그쵸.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했냐면 1년 동안의 기한을 두고 국회에서 개정을 해라. 그때까지 개정하지 않으면 효력 상실한다. 이게 헌법 불합치 결정이에요.
아. 아. 사실 뭐 아청음란물 소지자가 다 뭐 N번방 좀 이렇게 이슈화된 사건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예를 들어보니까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구체적인 상황을 좀 보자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청 음란물 소지자 공무원 임용 결격 헌법 불합치 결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